의사 겸 방송인 사업가로 활동하고 있는 여에스더가 우울증을 고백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의학계 만능 테이너로 통하는 여에스더는 우울증은 타고나는 기질이 있다면서 타고난 기질에 환경적 요인이 더해지면 우울증이 발병한다고 조심스레 고백했습니다. 이어 어린 시절 부유한 환경에서 부족함 없이 자랐지만 가정사에 굴곡이 많았다. 엄한 가정환경과 유교식 교육 속에서 쌓인 화를 풀지 못하며 살았던 것 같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전문의가 된 후 우울증이 시작됐다. 전문의가 되기 전까지는 행복한 미래를 그리며 고통을 감내했던 것 같다고 덧붙여 안타까움을 낳았습니다. 여에스더는 언제나 밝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야 하는 의사의 특성상 또 우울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는 직업의식도 있었기 때문에 밖에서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혼자 있을 때 급격히 처졌다. 집에 돌아오면 완전히 가라앉았다고 회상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남편 홍혜걸 역시 방송에서 늘 밝은 모습을 보이는 아내지만 혼자 있을 땐 완전히 우울감을 떨치지 못한다. 저녁이면 온 세상을 커튼으로 가린 것 같다고 말한다. 집사람이 그런 과정을 오래 거쳤고 힘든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야만 하는 안타까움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여에스더는 약만으로 완치가 어려운 질병이라 운동과 햇볕 쬐게 좋지만 우울증 환자에게 운동과 외출은 어려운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나 역시 가족들을 위해 억지로 외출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았다. 치료를 받으면서 잔잔한 행복감을 평생 처음 느껴봤다고 말해 의사 역시 필요한 의학적 치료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또 그녀는 물론 지금도 우울한 날이 있다면서 너무 우울할 때는 가끔 제주도에 있는 남편에게 도움을 청하는데 내가 지금 당장 올라갈까? 라고 묻는다. 그 한마디가 많은 도움이 되더라. 내가 힘들 때 달려오겠다는 남편이 있어서 다시 의지를 부여잡게 된다. 하지만 남편이 나로 인해 불행한 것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 부부가 우호적 무관심 관계를 시작한 것도 이 이유에서다. 서로의 아픈 모습을 마주하는 것도 고통으로 다가오더라. 때문에 떨어져 있으면서 주고받는 위로와 안부로도 충분한 것 같다. 우리는 단순히 힘내라는 위로보다 항상 옆에 함께 있다는 것을 표현한다고 남편이 든든한 동반자이자 버팀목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아무리 밝아 보이는 사람도 어두운 면이 있고 모두에게 인생은 힘들지만 또 한편으로는 즐거운 일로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에스더 부부처럼 서로 다독이고 힘들 때 곁을 내줄 수 있는 아름다운 관계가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이상 고추 먹고 맴맴 통신 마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